아, 촬영한 게 안 됐어. 아씨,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 야, 버튼 하나 누르는 게 뭐 어렵다고 너.
얘기한 게 날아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하는 것을 인터뷰하는 원터뷰. 오늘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하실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벅스에서 부점장으로 일하고 있는 이안나라고 합니다. 드리게 될 얘기는 제가 어떻게 하다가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됐고 저희 회사에 대한 궁금증 같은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스타벅스가 글로벌 프랜차이즈 카페잖아요. 어떻게 입사를 하시게 됐는지가 궁금해요.
저는 사실 전자공학을 전공을 해가지고 IT 회사에서 한 3년 정도 일을 했어요. 근데 일로 얻는 즐거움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음,
막 뭔가 출근이 너무 싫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막 그래서 건강도 안 좋아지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 좀 찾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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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강릉에 내려가게 됐는데 약간 쉬면서 아르바이트나 해보자 하고서 일을 하게 됐는데 이제 진급을 하게 되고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거죠.
음, 음. 어, 그러면은 커피에 대해서 뭔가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도 일단 할 수 있고, 그리고 커피에 대해서 잘 알고 싶은 사람이면 누구나 다 가능.
네. 네, 그리고 뭐 커피를 아예 못 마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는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음. 아, 커피를 제공을 하는 게 아니라 서비스를 제공하는.
네, 회사 제가 느끼기에는 물론 커피도 되게 중요하고 커피를 좋아하면은 더 일하기 재밌겠죠.
어,
근데 커피에 대해서 만약에 공부를 하고 싶으면 이제 회사에서 그런 정도의 교육 정도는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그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스타벅스는 사실 외국계 기업이니까 조금 뭐랄까 수평적인 것 같아요. 애칭을 쓰시고, 한나 씨도 애칭이 있으시잖아요.
네, 저는 켈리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습니다.
아, Kelly. 네. 수평적인 어떤 구조인 것 같은데 좀 직급 같은 게 사실은 회사들은 항상 있으니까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
회사의 직급이 일단 처음 딱 입사를 하게 되면 바리스타 직급으로 일을 하게 돼요.
음,
그리고 나서 거기서 진급을 하게 되면 이제 슈퍼바이저로 관리자의 이제 직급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부점장, 점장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바리스타 직급은 이제 음료를 만들고 제공하고 주문을 받고 그런 역할을 한다면 뭐 이제 슈퍼바이저는 매장 관리를 하는 거, 뭐 예를 들면 뭐 재고를 뭐 파악을 해서 발주를 한다든지 뭐 그런 업무들을 에 그런 업무도 <laughs> 하고 부점장, 점장으로 가면은 이제 인원들 뭐 스케줄 관리도 하고, 네, 매장 뭐 재무 관련된 업무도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하게 되는데 일할 때는 직급을 부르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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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입 선출에 의한, 네. 음, 음, 음,
서로 이제 다 수평적으로 경어를 쓰면서 닉네임을 부르는 Kelly 얼음 퍼주세요.
음, 음.
막 이러면 네, 얼음 퍼줄게요. 그래서 얼음 퍼주고 약간 그런 분위기죠. 전사가 다.
엄청 엄청 그러면은 분위기가 되게 좀 젊고 좀 약간 뭔가 활동적이겠어요. 좀.
그 분위기가 제가 일하면서 느끼기에 그 좀 에너지 많은 파트너들이 진짜 많고, 네, 그래가지고 저도 일하면서 되게 약간 더 즐겁고 그렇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회사 다닐 때는 진짜 좀 어떻게 보면 되게 우울했었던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즐기다 보니까 예, 좀 저도 좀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것 같고 그때는 아무래도 좀 첫 사회생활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당연한 건 줄 알았어요.
음, 음.
그때는.
아, 그냥 그거 자체가 그냥,
예, 원래 일을 하면 다 스트레스 받나 보다.
음, 아닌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예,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아니었던 거죠.
그러면은 좀 또 궁금한 게, 제 하나씩 나온다고 해서 사실 좀 조사를 해봤는데, 어떤 매장은 이제 좀 초록색 앞치마를 입으시는 분들 계시고, 또 뭐 검은색 앞치마를 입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런 볼캡이 아니라 이제 페도라 같은 것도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게 차이가 어떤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티바나 리저브 매장은 이제 약간 특화 매장이니까 좀 그 드레스 코드가 달라서 좀 다르고 일반 매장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초록색 앞치마에 그 볼 캡 같은 걸 쓰고 일을 하고 그 까만 앞치마 같은 경우에는 사내 자격증 중에 커피 마스터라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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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따면은 이제 까만 앞치마를 입을 수 있고 그거를 이제 갱신할 때마다 앞치마에 별이 하나씩 생기고 그래서 이제 손님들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음, 아, 별이,
별, 예, 별 뭐냐고. 그래서, 아, 이거를, 이 자격을 갱신할 때마다 하나씩 쌓인다. 저 진짜 많이 설명해요.
아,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일할 때. 그리고 이제 리저브 매장에, 저도 리저브 매장에서 일을 하는데, 리저브 매장에서는 페도라, 이제 뭐 까만색 페도라라든지, 뭐 비니도 쓰고요.
음, 빈이요.
네, 비니 쓰고 일을 하고, 청남방 입고 까만 앞치마 입고 만약에 리저브 매장에서 근무를 하는데 그 커피 마스터 자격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R 써있는 까만 앞치마 일을 입고 하고 네, 그렇게 매장별로 조금 달라요, 드레스 코드가.
어, 음, 음,
그래서 아무래도 뭐 까만 앞치마를 입고 있다 하면은 원두에 대해서 질문을 하기가 조금 수월하겠죠.
음, 음,
그 사람들은 이미 그 tasting 다 해보고 이제 뭐 커피 내리고 이런 것도 다 막 해가지고 따는 과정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리저브 매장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엄청 다양한 원두랑 다양한 추출 기구들로 음료를 이제 커피를 내려서 마실 수가 있는데 그럼 이제 리저브 매장에서 이제 일을 하려면 이제 그만큼 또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왜냐면 아무래도 파는 사람이 이 원두가 어떤 원두고 뭐 그런 거를 설명을 잘 못하면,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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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쵸. 조금
그러니까 먹는 사람 입장에서, 사 먹는 사람 입장에서 아무나 만들어서 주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음, 어, 맞아요. 예, 그쵸, 그쵸. 약간 뭐야, 뭐 전문성 없는 그런 집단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저도 좀 커피도 막 되게 다양하게 많이 경험하려고 하고, 저는 이 일 하면서 커피에 대해서 공부를 더 많이 하고 더 많이 경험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어, 그러면은 한나 씨가 추천하는 그 어떤 원두?
예.
커피? 커피 중에 어떤 게 좀 좋아요?
예. 요즘에 리저브 매장에서 파는 원두 중에 과테말라 치키물라 자카파 벨리라는, <laughs> 근데 요게 원래 과테말라 다른 원두보다 일반 과테말라는 조금 밀크 초콜릿 같은 느낌이면 요거는 약간 다크 초콜릿 같은 풍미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저처럼 좀 무게감 있고 산미 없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 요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좀 산미는 과테말라 치키물라 자카파 벨리.
음. 어, 과테말라? 저같이 산미를 좋아하는.
산미를 좋아하면 요즘에 엘살바도르 커피나
어,
아예 뭐 파푸아뉴기니 원두도 있고요.
어,
최근에 나온 것 중에 엘살바도르 커피가 좀 산미 있고 그래서 좀 산뜻하고, 그래서 아이스로 먹으면 요즘 날씨 좀 따뜻해지고 있으니까 아이스로 먹었을 때 되게 깔끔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네네. 사실은 스타벅스 메뉴가 진짜 너무 많잖아요.
어, 맞아요.
그걸 뭐 어떻게 암기를 하는 거예요?
일단 처음에 바리스타로 입사를 하게 되면 레시피를 줘요. 외우라고 해요. 그냥 외워서 다 알면 이제 바에 들어올 수 있어요.
그거를 좀 못하신 분도 계셨나요, 혹시?
어, 있었어요. 진짜 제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았던 이제 바리스타였는데 입사한 지 한 3, 4개월 동안 아메리카노에 들어가는 샷 개수를 못 외워가지고 막 그랬는데 뭐 결국 잘 안 맞아서 퇴사하게 되셨는데, 네,
음, 뭐 좋은 직업을 또 찾아가셨겠죠?
그랬겠죠?
네. 적성에 맞는 그 길을 찾으셨기를 바랍니다. 스타벅스 하면은 참 마케팅을 잘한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시티컵이니 뭐 돗자리니 뭐 이런 에코백이니 굉장히 많잖아요. 찾는 분이 사실 많죠, 되게.
예, 일단 제가 알기로는 그 텀블러 MD 때문에 오시는 고객도 진짜 많고, 프로모션 시작한 날 MD를 사기 위해서 오시는 고객들이 있어요.
어, 어,
아침에. 예를 들면 요즘에는 최근에 체리블라썸 프로모션 시작했는데 되게 막 핑크핑크하게 예쁘게 잘 나왔거든요.
음, 네네.
아침에 7시 딱 매장 문 오픈하자마자 MD 사려고 오신 분들부터 들어오셨고, 그거 사러 오시는 분들 그리고 여전히 인기 진짜 진짜 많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스타벅스 이렇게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데 되게 만족이 높거든요. 만족도가.
뭐 MD도 파트너들도 진짜 많이 사는 파트너들도 있고 보면은 MD 모으는 파트너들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네.
컬렉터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네네. 직원분들 중에도 제가 아는 파트너 중에 한 명은 특정 텀블러만 모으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를 진짜 한 3, 40개를 다 나오는 것마다 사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집에 MD장처럼 장이 있어요. 그래서 색깔별로 다 같은 텀블러인데 색깔만 다른 거 엄청 많고.
와, 그분은 이 스타벅스에 대한 그 애사심, 이 로열티가 어마어마하신.
그렇겠죠. 그런 근데 그 재미로 모으는 것도 있는 것 같고, 네, 네.
하나의 취미 형태로.
그리고 뭐 또 모으는 거 뭐 있지? 카드.
카드요?
스타벅스 카드 되게 다양한 디자인으로 나오는데,
아, 그 충전을 하는 카드.
네네네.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거 모으시는 분들도 손님들도 많고 파트너들 중에도 많고,
그런 또 모으는 어떤 재미가 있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아, 참 스타벅스라는 회사는 참 마케팅을 잘한다.
저도 약간 그런 마케팅 좋은 것 같아요. 회사 입장, 제가 직원 입장에서도 되게 잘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어, 음.
네.